저 새끼는 아주 그 유명한 그 뭐 아주 뭐라 그럴까 아주 유명한 어... 씨, 씹새끼?
안녕하세요, 김중립입니다. 오늘 아주 충격적인 소식이 있어 이렇게 다시 여러분들을 찾아뵙게 됐습니다. 조용히 그냥 살려고 했는데 도저히 저를 조용히 살지 못하게 하네요. 이전에 리니지 투엠 관련해서 유저들이 엔씨소프트를 상대로 하여 집단 소송을 제기한 것을 다들 기억하고 계실 텐데요. 이 소송에 대한 응답으로 엔씨소프트가 전면 부정에 나서며 소송 대리인을 선임하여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일단 저는 이 소식을 접하고 나서 굉장히 큰 충격을 받았는데요. 왜 충격을 받았냐? 유저 측에서 소장을 접수하고 난 후에도 엔씨소프트로부터 단 한 번의 연락도 없었다고 합니다. 저는 이게 유저 단체 소송이기 때문에 그래도 물밑에서 엔씨소프트가 소를 제기한 유저들과 접촉을 할 줄 알았는데 그런 움직임조차 보이지 않았다는 것이 정말 충격이었는데요. 엔씨가 엔씨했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잠깐 돌이켜 생각해보면 한 달 전만 하더라도 게임업계에 유저 대 게임사가 붙은 큰 소송건이 두 가지가 있었습니다. 하나는 엔씨소프트의 리니지 투엠이었고 다른 하나는 카카오게임즈의 우마무스메가 있었죠. 우마무스메의 경우 소송을 시작했지만 카카오게임즈가 파격적으로 유저들의 요구사항을 수용하면서 유저들은 소송을 취하하는 결정을 하였습니다. 소송을 취하게 되더라도 어느 정도 소비하게 된 금액이 있지 않겠습니까? 이 금액을 카카오게임즈 측에서 보존해 주려고 했지만 유저들이 고사했고 유저들은 모금했던 소송 비용 중에 모금 금액을 돌려받지 않겠다는 금액에 한하여 의미 있는 곳에 기부를 하는 것으로 결정했고 카카오게임즈도 그 기부에 동참하는 것으로 어느 정도 해피엔딩으로 결정이 났는데요. 엔씨소프트는 유저들의 요구사항인 대표이사 차원의 사과, 유저 간담회 모두를 묵살하고 이런 반구 없이 소송 대리인을 선임하였습니다. 그러니까 끝장을 보겠다는 소리입니다. 엔씨소프트의 소송 대리인 측의 답변서는 안 봐도 뻔하겠죠. 유저들의 주장 전면 부정을 했을 겁니다. 그리고 소송 비용은 원고들, 즉 유저들이 부담하라는 판결을 구했을 겁니다. 이건 소송의 국룰이니까요. 아무튼 카카오게임즈와는 굉장히 상반되는 행보를 보이고 있습니다. 물밑이든 아니면 공개적이든 유저들과 단 한 번이라도 소통해 보려는 시도조차 하지 않고 소송 대리인을 선임해버리는 클래스가 대단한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이 소송의 쟁점에 대해서 이야기해볼까요? 제가 양측의 소송 내용을 정확히 알 수는 없겠지만 다양한 쟁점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러나 드러난 내용을 보면 핵심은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쉽게 풀어서 이야기하면 엔씨소프트가 뒷광고를 했냐 안 했냐는 겁니다.
유저들 측에서는 뒷광고를 통해 엔씨소프트가 리니지 투엠을 운영하며 갖춰야 할 의무를 저버렸고, 그로 인해 유저들은 정신적이든 물질적이든 피해를 봤다는 취지일 것이고, 엔씨소프트 입장에서는 뒷광고가 아니기 때문에 의무를 저버린 적도 없고 그렇기 때문에 유저들이 피해볼 것이 없다 라는 주장을 펼치겠죠. 기본적으로 유저들이 소를 접수했기 때문에 엔씨소프트 입장에서도 본인들의 방어권이 있기 때문에 소송 대리인을 선임할 수 있죠. 그러나 소송 대리인을 선임하기 전까지 약 한 달 동안의 기간 동안 소송을 준비한 유저들과 단 한 번이라도 소통하려는 움직임을 보이지 않았다는 게 저는 굉장히 큰 잘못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 소송의 쟁점이 뒷광고인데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리니지w 게임 방송 광고를 받은 스트리머 비제이들이 프로모션 계약을 리니지w로 하였으나 리니지 투엠 게임 방송을 진행하더라도 리니지w 광고 계약을 이행한 것으로 인정을 해줬습니다. 엔씨소프트 고객센터 공식 답변으로 리니지 투엠에서는 어떠한 인터넷 방송인과도 광고 계약을 체결하지 않았다고 답변한 내용이 존재하고요. 그렇다면 이러한 경우에 리니지 투엠 광고를 진행한 것일까요? 아니면 리니지w 광고를 진행한 것일까요? 이러한 경우 엔씨소프트는 리니지 투엠 소송의 원고들과 리니지 투엠 유저들을 기만한 것일까요? 기만하지 않은 것일까요? 판사는 어떻게 생각할까요? 아마 유저들 측에서 증거자료로 광고를 받은 스트리머들이 일반 유저들 상대로 욕을 박는 영상이나 돈 없으면 게임 접어, 니들도 능력되면 나처럼 엔씨한테 돈 받고 게임해, 이런 영상들이 제출될 가능성이 큰데 그걸 보고 판사는 뭐라고 판단할까요? 원고들이 그것을 보고 정신적 충격을 받았다고 생각할까요? 받지 않았다고 생각할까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게 뒷광고가 맞을까요? 아닐까요? 뒷광고가 맞다면 뒷광고를 받은 스트리머들의 방송으로 인해 유저들이 피해를 봤을까요? 보지 않았을까요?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십니까? 댓글로 여러분들의 생각을 자유롭게 남겨주세요. 지금까지 김중립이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